시간은 우리 삶에서 가장 귀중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성장하고 변화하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운명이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번 내용에서는 과거로 돌아갔을 때의 상상 속 이야기를 펼쳐보고자 합니다. 과거로 돌아간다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선택할 것입니다. 젊었던 날들로 돌아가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생각에 많은 사람들이 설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을 되돌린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문제와 고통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첫째, 가장 일반적인 상상은 경제적인 부분입니다. 과거로 돌아갔을 때 주식에 투자하거나 로또 번호를 예측하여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주식 시장의 변동성과 로또의 낮은 당첨 확률을 감안해야 합니다. 게다가 부자가 되더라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으며 다른 문제와 스트레스를 안겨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둘째, 인간관계 역시 중요한 측면입니다. 지난 날들에 대한 후회와 반성으로 인해 지금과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면 현재의 관계도 달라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전 연인과 함께했다면 헤어지지 않았을까? 혹은 친구와 좋지 못한 일이 발생했다면 그 상황에서 타협할 방법이 없었던 걸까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경험을 하였고, 경우의 수를 보고 행동하더라도 좋은 방향으로 변할 것이라는 확신은 없습니다. 셋째, 지식과 경험이 없으면 현재의 자신도 없게 됩니다. 과거로 돌아간다면 현재까지 배웠던 모든 것들도 사라집니다. 그 결과 우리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에서 이루었던 무언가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시간 여행은 소설 속 이야기일 뿐 현실에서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 있는 나 자체가 바로 최선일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실수와 후회하는 대신 배움과 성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갑시다. 현재 순간에 집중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삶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순간들이 계속해서 찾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만약과 였으면 대신 현재와 될 테니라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면 좋겠습니다. 미래보다 중요한 순간은 현재입니다. 과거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우리는 현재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와 후회에 사로잡히지 않고 그 경험을 토대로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선택은 우리 자신의 삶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부터 올바른 선택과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하여 보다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나가길 바랍니다. 시간은 한 번만 지나가기 때문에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